여러분 잘 들어오셨습니다. 노션 캘린더랑 구글 캘린더 연동해서 쓰고 싶은데 어떻게 연동하는지 몰라서 포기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오늘 영상 보시고 따라해 놓으시면은 일정 관리가 정말 정말 편해지실 텐데요. 오늘은 이 기능 저 기능 소개하기보다는 제가 실제로 노션 캘린더와 구글 캘린더를 연동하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증명해 드릴 텐데요. 혹시라도 노션 캘린더 깔아두시고 구글 캘린더랑 연동 못해서 이 영상 보고 계신다면은 이 영상 좋아요 눌러두시고 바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네, 우선 준비물은 구글 캘린더와 노션인데요. 노션 좌측 하단에 보시면은 노션 캘린더라고 노션 캘린더를 바로 다운을 받으실 수 있어요. 노션 앱을 다운받으셔도 괜찮고 아니면은 웹을 쓰셔도 괜찮습니다. 노션 캘린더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런 페이지가 뜰 텐데요. 기존에 있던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하셔도 괜찮지만 아직은 저희가 노션 캘린더와 구글 캘린더를 연동하는 법을 안 배웠으니까 일단은 나중에 하기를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노션 캘린더에 접속을 해보시면은 저는 이미 한번 접속을 해둬서 제 캘린더가 뜨는데 좌측에 보시면은 점 3개를 눌러주셔서 캘린더 계정 관리, 그리고 좌측에 캘린더 계정 추가를 눌러주신 다음에 구글 캘린더 연결을 통해서 본인의 구글 캘린더 계정에 접속해줍니다. 이렇게 로그인만 하시면은 알아서 구글 캘린더 계정이 불러와질 거예요. 이제 노션 캘린더에는 구글 캘린더 일정이 불러와졌으니까 노션에 있는 일정도 불러와야겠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노션에 하나 일정 관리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볼게요. 날짜 속성을 추가해 주겠습니다. 네, 지금은 간단히 일정 관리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봤고요. 상단에 새 보기 추가를 눌러주셔서 이거를 캘린더 보기로 바꿔줄게요. 캘린더 보기로 바꿔주면은 우리가 익히 보던 이 노션 내에서의 캘린더 보기가 뜰 텐데요. 우측 상단에 캘린더에서 관리하기 버튼이 있어요. 얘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로 일정 관리라는 우리가 노션에서 만든 데이터베이스가 뜨게 됩니다. 기존에 만들어 두었던 노션 데이터베이스도 이 노션 데이터베이스 추가 버튼을 누르셔서 내 노션에 있는 DB를, 우리가 노션 캘린더에서 보고 싶은 DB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색깔이 중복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점 3개 버튼을 누르셔서 색상도 원하는 색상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파란색은 구글 캘린더의 계정이고 보라색과 주황색은 노션 캘린더에 있던 일정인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추가로 시간이나 일자를 변경하고 싶을 때에도 우리가 굳이 노션이나 구글 캘린더를 가지 않아도 이 노션 캘린더 내에서 자체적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스터디 일정이 있다라고 하면은 스터디 시간에 일정 카드를 클릭한 다음에 노션에서 관리하기를 눌러준 후 이 안에다가 내용을 바로 작성하는 편입니다. 네, 오늘 이 영상 5분도 안 걸렸죠? 저도 처음엔 노션과 구글 캘린더를 연동하는 게 되게 어려울 줄 알고 시도를 안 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1분이면 끝나더라고요. 캘린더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노션 캘린더만 쓰기에도 뭔가 부족하고 구글 캘린더만 쓰기에도 살짝 아쉽잖아요. 저는 이 노션과 구글을 연동해서 씀으로써 하나의 캘린더에서 제 일정을 모두 보고 또 프로젝트 관리나 할 일 목록 같은 것들 카드를 누르면은 바로 그 노션 페이지로 이동하니까 기록하기에도 편리하더라고요. 이렇게 써보면은 진짜 다른 캘린더 앱 다 필요가 없거든요. 여러분도 오늘 영상 딱 5분만, 5분도 아니에요. 한 3분만 투자하셔서 노션이랑 구글 캘린더 연동하시고 효율적인 업무 관리, 일정 관리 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궁금하신 사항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도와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